안녕하세요. 정의당 대통령 후보 심상정입니다. 우리 김호일 회장님을 비롯해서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각 지역의 노인회장님들 그리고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노인이 행복한 나라를 기치로 내걸고 강건하게 대한노인회를 이끌고 계신 우리 김호일 회장님의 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삶이 가장 갑갑해진 분들이 노인들이시라고 생각합니다. 어, 뭐 바이러스에 가장 취약하고 또 혹시 걸리면 여러 기저질환과 결합돼서 아주 위태로워지고 있기 때문에 에, 정부에서도 각별하게 에, 코로나십구 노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도 아흔세 살 친정어머님이 계신데 며칠 전에 오래간만에 뵀더니 팍싹 늙으셨어요. 어, 왜 그런가 봤더니 평소 국선도를 하시는데 코로나십구 이후에 일체 두문불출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 에, 가뜩이나, 어, 사람 구경하기 어려운데 코로나십구로 고립되시고 또 가족들도 만나기 힘들고 취미생활도 못 하시다 보니까 노인들의 고립감이 훨씬 더 커지고 고독사 같은 우려도 많이 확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우리 어르신들 정말 건강하시기를, 어, 다시 한번, 어, 기원드리고요. 어, 아까 뭐 다른 분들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올해 유엔에서 우리나라를 이제 중진국에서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지위 변경을 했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세계 십 위권의 경제 선진국으로 만드신 분들이 누굽니까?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김호일 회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선진국의 수혜를 당당하게 누리셔야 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지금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 노인 빈곤율이 일 위인 국가입니다. 전국의 만 칠천 개 요양병원 중에서 국공립은 삼백여 개밖에 안 됩니다. 백육십육만 독거노인에 대한 어떤 지금 대책도, 어, 제대로 마련되어 있지 않은 그런 현실입니다. 어, 정말 정치인으로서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어, 노인이 행복한 나라를 위한 정책 전환이 시급히 필요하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저는, 어, 제가 저를 대통령으로 뽑아주시면 노인복지청을 신설해서, 어, 노인들의 일자리, 소득, 건강, 주거, 그리고 여가까지 확실하게 책임을 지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어, 유엔에서, 유엔 기준으로 하면요, 육십오 세까지가 청년이고 칠십구 세까지가 장년입니다. 지금 퇴직하셨지만은, 어, 건강하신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분들이 경륜과 지혜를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질 좋은 일자리, 예, 제공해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실버 공공주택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연금 인상도 하겠습니다. 하여튼 어, 이 대한민국이 오늘의 선진국을 일구어 오신 우리 어르신들께 효도하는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노인이 행복한 대한민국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노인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의당 심상정 대선 후보님의.